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일 미라클 모닝 수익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dominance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고야 dominance 현재 마이너스 육 점 구 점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전 시간보다 삼 점 일 포인트 하락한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dominance 표 켜서 보게 되면 네, 켜서 보게 되면 현재 마이너스 육 점 구 점 현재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최근에 올라갔을 때가 이 점, 음, 삼 점 구, 삼 점 구, 그리고 내려갔을 때가 마이너스 사십오 정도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위, 아래 이렇게, 어, 상승과 하락 점수가 있는데 이 점수가 어, 플러스 마이너스 백 점 가운데서 어디서 위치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요 폭이 조금 영 점보다는 아래쪽으로, 음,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사십오부터 어, 상승하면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저점을 올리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market dominance 체크를 해보게 되면요. 총 볼륨 삼조 천사백삼십오 달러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볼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더 dominance 확인해봤을 때 현재 테더 dominance는 오 점 구오 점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내려갔을 때 최근에 오 점 칠육까지 내려갔다가 어, 이렇게 한 세 시간 정도 만에 급격한 상승을 하면서 현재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테더 dominance의 상승은 코인의 하락을 의미를 합니다. 반비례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상승해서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어떤 코인의 점유율이 하락을 했는지 확인을 해보면 좋겠죠. 자, 비트코인 dominance 먼저 체크를 해보면 변동성이 좀 밑으로 컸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십구 일 아홉 시예요. 십구 일 아홉 시 변동성 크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오면서 횡보하고 있는 현재의 흐름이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dominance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줬었어요. 근데 급격하게 또 하락을 하면서 상승 추세, 이렇게 쭉 아주 예쁜 상승 추세를 이어오다가 그 상승 추세를 깨는 하락이 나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최근 몇 시간은, 어, 횡보하는 흐름을 보실 수가 있다. 다음 탑텐 같은 경우는 횡보하다가 밑으로 쭉 빼면서, 어, 한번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 횡보, 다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탑텐 dominance 십삼 점 육삼 보여주고 있네요.
자, 다음 alt dominance 같은 경우는 상승했을 때 이렇게 급격한 상승, 이것도 아홉 시죠. 횡보하다가 상승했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횡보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모든 코인의 dominance들이 다 횡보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방향성이 이제 크게 상승, 크게 하락을 쭉 한 후에 어, 잔잔해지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 방향성이 롱이다 숏이다 라기보다는 힘이 좀 빠지고 있는 현재의 상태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고야 시그널 표 보게 되면 빨간색이 훨씬 많은데요. 그중 시그널 표, 시그널 라인에서 롱이 삼십구 개 십 점 육삼 퍼센트, 숏이 삼백이십팔 개 팔십구 점 삼칠 퍼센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고야 시그널 라인 차트 보게 되면 어, 프리미엄 시그널 계속해서 밑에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최근 보시면 올라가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듯 하더니 급격한 하락을 하면서 바닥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알에스아이 지금 현재는 알에스아이도 올라가고, 알에스아이가 올라가고 있는데 알에스아이 올라갈 때 이 프리미엄 시그널 꿈쩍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어, 알에스아이랑 프리미엄 시그널이 밑으로 다 내려간 상태 같은 경우는 고야라인의 기울기가 하방으로 나오면서 캔들이 가격이 고야라인보다 멀어진 상태를 의미를 하죠. 그런데 다시 알에스아이 올라오면서 가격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 가격이 올라오고 고야라인 기울기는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상태가 언제냐면 고야라인에 붙어있는 코인들을 찾으셔가지고 숏 포지션으로 거래를 하기에 좋은 상태인 겁니다. 다음 스마트 시그널 보게 되면 스마트 시그널은 어중간하게 어, 프리미엄 시그널과 알에스아이 중간에 현재 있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프리미엄 시그널도 숏이고 스마트 시그널도 숏인 그런 코인들을 찾아서 웬만하면 그런 코인들 찾아서 고야라인 언저리에서 숏 포지션 잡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 그림에서 보여지네요. 눈빨간 드라큘라님, 김동훈님 안녕하세요. 다음 비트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삼 주 차트 먼저 체크를 해보면 하락의 방향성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중간 저점 구만 달러인 상태인데 어, 내려왔지만 아직 여기 밑에 저점은 어, 도, 도달하지 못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좀 하락을 하면서 다른 코인들은 삼 주 차트 저점을 찍은 코인들도 몇 개가 있어요. 꽤 있는데 어, 비트코인이 삼 주 저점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삼 주 저점이 내려간, 아, 삼 주 저점을 향해서 가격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이미 삼 주 저점이 터치가 된 코인들도 맥을 못 추면서 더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주 저점보다 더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코어 차트 같은 경우는 세력이 가격 이제 그어놓는 예측선인데, 어, 예측선이고 그런 시나리오대로 일단, 어, 가도록 물론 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그 시나리오를 벗어나는 그런 케이스들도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느 정도 현물 기준으로 현물을 가-, 삼 주 차트를 가지고 하게 되면, 어, 수익률을 어느 정도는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주 차트를 보고 바닥에서 사서 꼭지에서 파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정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허윤님 좋은 아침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저점, 삼 주 차트의 저점은 팔만 칠천오백 정도 보여지네요. 여기 팔만 오천오백에 현재 줄이 있는 상태인데 팔만 오천오백보다는 좀 삼 주 차트 저점이 올라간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 좀 추가를 해줄게요. 팔만 칠천오백으로 수정을 해서, 어, 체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차트 보게 되면 비트코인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 역배열이죠. 그리고 고야 라인 밑에 캔들 위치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밑에 있는 상태입니다. 캔들 버튼 눌렀을 때 캔들의 색깔 지금 현재 빨-, 계속 빨간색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스에스 시그널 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서도 에스 쓰리 시그널 확인이 되면서 고야 라인 터치될 때 숏 포지션 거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저점 삼천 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천 달러에 저점이 있는 상태. 여기 삼, 이천구백팔십으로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요. 네, 그 정도 그대로 체크해두면 될 것 같고, 중간 저점 삼천백, 여기 삼천백 달러에 중간 저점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네, 여기 삼천백 정도 중간 저점 있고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되겠네요. 다음에 스마트 라인, 고야 라인 역배열 모습 하고 있고요. 에스에스 시그널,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밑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서도 에스 원 시그널 뜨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죠. 에스 원, 투, 쓰리 시그널의 차이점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숫자가 뭐가 다르냐. 근데 이제 에스 원, 투, 쓰리 시그널은 에스 쓰리가 제일 셉니다. 그리고 S, 그러니까 숫자가 높을수록 더 세다 이렇게 봐요. 힘의 차이다. 엘 원, 투, 쓰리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에스 원이 뜨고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 설계된 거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차이를 둘 만큼의, 어, 유효한 숫자는 아니다. 그래서 에스 원, 투, 쓰리는 그냥 통합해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 원 뜨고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이더리움, 어, 엑스알피 보도록 할게요. 자, 엑스알피 삼 주 차트 저점 일 점 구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제 종가 기준으로 나와요. 꼬리 이렇게 말아 올렸죠. 어, 삼 주 차트 저점을 찍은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 점 구 여전히 위치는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 점 구 달러 여기 보시면 일 점 구 달러죠. 거기 이제 갔다가 왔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게 안 걸어놓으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요거를 일 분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일 분봉으로 한번 바꿔보면, 자, 여기 보시면 몇 분 안에 왔다 갔냐면 이 꼬리 말아 올린 게 몇 분 정도 걸렸냐 보면 세 개인가요? 지금? 그쵸. 봉이 하나, 둘, 세 개. 삼 분 안에 왔다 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일, 이, 삼. 삼 분 동안 일 점 구 달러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온 거죠. 일 점 구에 사고 싶으면 이 삼 분 안에 어떻게 해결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미리미리 걸어두셔라 말씀을 드리죠. 걸어놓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가격이었습니다. 일 점 구에 다 매수하셨죠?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점 구 두고 일 점 구 위아래로 해가지고 변, 이렇게 어, 한 세 개나 다섯 개 정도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게 되면 에스 투 시그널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고야 라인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다시 내려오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알에스아이 라인이 영 점보다 위로 올라왔는데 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알에스아이가 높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금방 다시 영 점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어, 스마트에서 고야 라인과 스마트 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는 상태. 시그널은 엘엘 시그널이 나왔네요.
어, 이제 일 점 구를 갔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는 이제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거든요. 왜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지금 어, 한 삼 주 차트 저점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를 가려면 얘네도 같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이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요거는 이제 제 그냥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못 사셨더라도 한번 일 점 구 걸어 놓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주 차트 터치가 됐다고 하더라도 더 undershooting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어, undershooting 그러니까 여기 저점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다음 삼 주 고점이 서서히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네요. 오늘은 체크 안 하고 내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오늘은 어, 전체적으로 숏 하락의 방향성을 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제 아침에는 제가 어, 상승의 방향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어, 그냥 음, 한 번에 어, 깨버리는 그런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장대 음봉이 두 개가 떨어지면서 추세가 이렇게 전환이 되었는데요. 음, 그래서 시그널대로 하시면 됩니다. 시그널대로. 그러니까 계속 삼 주 저점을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오늘 떨어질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어제 떨어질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어, 그래서 차트는 예측을 할 수가 없다. 그래도 이런 시그널 나올 때, 시그널 나오자마자 손절하셨으면 그렇게 손해 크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게 떨어질 때 보면 뭐 일 점 몇 퍼센트, 이 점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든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폭이 조금 컸겠죠? 삼 점 삼육 퍼센트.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거래하는 거 이렇게 실전 요 라이브 할 때 보면 저는 여기 밑으로 많이 안 내려가요. 그러니까 잡코인 쪽으로 좀 내려가지 않는데 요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트레이딩 성향인 거죠. 위-, 어, 좀 변동성이 적더라도 밑으로 잡코인 쪽으로 내려가지 않고 좀 요 위에서 제가 아는 코인들 위주로 거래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원하시는 대로 물론 하실 수가 있지만 저는 이제 메이저 코인 위주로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 편이라 그렇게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아마 이 위에서 하셨으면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있기는 해요. 제트이씨 같은 경우도 이제 삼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할 때 한 번 음봉 줄 때, 어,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는데 제트이씨는 뭐 숏 포지션 예쁜 그림이었죠. 하락의 그림이었죠. 그런데 다른 것들은 다 깨고 내려오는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손절을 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강의 이제 할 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손절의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죠. 손절을 조건을 여러 가지로 두고 그 중에 제일 빨리 오는 것을 손절, 음, 그 손절하는 기준으로 잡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가끔 제가, 어, 스마트 라인을 손절 기준으로 잡아라 라고도 말씀을 드리죠. 스마트 라인 위는 상승 아래는 하락이다 라고 했는데 스마트 라인, 어, 이렇게 스마트 라인 위에 있다라고 하면 스마트 라인 밑에, 그러니까 스마트 라인보다 캔들이 밑에 있다. 그러면 하락이고, 스마트 라인보다 캔들이 위에 있다. 그러면 상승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스마트 라인을 추세 전환, 어, 추세 이제 전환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추세 전환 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스마트 라인을 뚫는 정도가 나오면 이제 추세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 요 시그널이 나오기 전에 여기 에스에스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서 에스원 시그널, 요게 이제 몇 시에 떴는지는 어, 알람을 보시면 더 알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요런 시그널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가격이 이미 하락을 할 때 요쯤에서 손절을 할 수가 있었겠죠. 근데 그런 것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이제 백 퍼센트인 건 없어요. 무조건 그렇게 되는 건 없고, 손해를 줄이려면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중에서 제일 가까이 오는 방법으로, 어, 활용하시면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지금 고야라인 근처에 있는 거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사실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한번 뚫고 올라갔다 내려오긴 했지만 지금 전반적인 추세나 이런 걸 다른 코인들도 전반적인 추세나 등등을 봤을 때 하락의 포지션으로 거래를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단 프리미엄 시그널은 숏 시그널이지만 스마트가 S, 어, 엘엘 시그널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눈, 그럴 때는 조심스러울 때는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어, 진입은 하고 싶은데 좀 이거 이런 근거들 때문에 좀 신경이 쓰여. 그러면은 일부 진입을 해두고 근거가 바뀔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엑스알피 스마트 시그널이 S가, 에스에스가 될 때, 그러면 좀 더 확실해졌잖아요. 그때 시드를 조금 더 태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분할 매수 하시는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도지코인 고야라인 근처에 있는 모습이 나오네요. 이런 거 이제 다 뜯어보셔야겠지만 어쨌든 하락으로 방향성 잡고 거래하시면 오늘은 조금 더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는 제가 방송에서 장이 좀 많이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장이 어려운 이유는 방향성이 완전히 명확하지 않기, 않을 때 좀 그렇거든요. 어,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하락을 많이 한 상태이고 스마트라인과 고야라인의 간격이나 등등을 봤을 때 어, 하락적으로 너무 예쁜 그림이에요. 그리고 스마트라인과 고야라인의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어, 유지되는 기간이 길다. 그 방향 속으로 방향으로 유지되는 기간이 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두 선이 멀기 때문에 하락으로 유지되는 어, 시간이 길 것으로 예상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숏 거래. 어, 뭘 뜯어볼까요? 오늘은 도지코인이랑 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온 것들도 있는데요. 어쨌든 밑으로 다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야라인 근처에서 숏 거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더리움 클래식, 피에이엑스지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금, 실물 금이랑 어, 실물 금에 대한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다른 코인들이랑 움직임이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요거는 이제 금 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월드코인도 있고 좀 이제 근데 이렇게 보고 여기서 그냥 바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한번 뜯어 보셔야 돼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제가 한번 볼게요. 트럼프 코인이죠. 보게 되면 삼 주는 계속 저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네요. 하락 쪽을 방향성을 주고 있는 상태고 저점은 영 점 일 삼팔 정도 저점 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여기에 체크해 둘게요. 영 점 일삼팔 정도 저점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 아이고. 네, 그리고 위에 올라와서 차트 보게 되면 에스에스 시그널 나왔고, 아, 여기가 보면 이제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역배열이에요. 근데 엘엘 시그널이 나왔네요. 요렇게 하면은 이제 조금 근거가 하나가 부서지죠. 어, 근데 엘엘 시그널 나오고 나서 올라갔다가 스마트라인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이제 엘엘 시그널이 어, 그러니까 고야 라인 밑으로 일단 내려왔기 때문에 엘엘 시그널 그냥 없다라고 치고 숏 포지션으로 거래를 하시고요. 근데 내가 숏을 지금 진입해서 진행 중인데 엘엘이 계속 유지가 되네. 그러니까 하락으로 가고, 그러니까 조금씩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엘엘이 계속 유지가 돼. 그러면 그냥 짧게 끌고 나오시는 거고, 어, 엘엘이 에스에스로 바뀐다 그러면 좀 더 오래 가져가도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어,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역배열이고 이 역배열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락의 방향성이 더 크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 차트에서는 어, 저는 이제 시그널보다는, 스마트 시그널보다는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의 간격이나 스마트 라인보다 캔들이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이런 게 조금 더 중요하고 힘이 세다라고 보는 편입니다. 다음 알에스아이 라인 보면 영 점보다 밑에 있기는 해요. 여기 마우스 올리면 초록색이잖아요. 영 점보다 밑에 있긴 한데, 어, 영 점이랑 거의 붙어있는 모습이 나와서 요것도 그렇게 하락 쪽으로 또 방향성이 명확하지는 않죠. 근데 이제 내가 숏을 거래를 했는데 얘가 더 내려가면 좋은 거고 뚫고 올라가면은 어, 그냥 빨리 끊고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좀 눈치 보시면서 거래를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프리미엄 차트 에스 쓰리 나오고 이렇게 내려갔는데 어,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또 고야라인 기울기가 없어요. 이런 거는 피하는 게 좋죠. 자, 이렇게 고야라인에다가 일자 딱 그어봤을 때 고야라인이 일자랑 비슷하죠. 고야라인 기울기가 별로 없는 것들은 음, 좀 별로입니다. 그냥 뭐 조금 태우고 더 추가하고 보다 어, 기울기 나왔을 때 거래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돈을 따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정말. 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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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어, 또 전반적으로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음, 뭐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은 제일 예쁜 그림이 나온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윤정준님 안녕하세요. 어, 요런, 요런 것들은 진짜 피하셔야겠죠? 여기 보시면 캔들이 이렇게 옆으로 계속 가는 것들 어, 진짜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트이씨 한번 볼게요. 제트이씨 보고 저희 자주 보는 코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트이씨 삼 주 저점 나왔는데 거기보다 계속해서 지금 그 이제 고점 계속 나왔어요. 근데 거기 쪽으로 방향성 가지 않고 계속 또 내려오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삼 주 차트로는 선물 거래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삼 주는 계속 상승의 방향성을 알려주고 있는데 에스에스 시그널 뜬 지 지금 한참 됐어요. 언제부터였냐면 십오 일 열두 시부터 떠 있거든요. 거의 오 일 내내 에스에스 시그널이 유지가 되고 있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역배열 모습하고 있고요. 고야라인 밑에 캔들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밑에 있는 모습이죠. 어느 정도 영 점이랑 완전히 붙어 있는 건 아닌 상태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서도 에스 투 시그널 뜨면서 어, 하락의 방향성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고야라인 근처에서 숏 포지션 하시는 거 맞는데 고야라인 지금 계속 저항받고 있는 모습이 나와요. 저항받고 있었는데 만약에 고야라인 위로 뚫린다 라고 하면은 손절도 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한번 볼게요. 바이오 보게 되면 삼 주 고점 터치를 하고 돌파를 하고 내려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같은 경우는 고점과 저점 알 수가 없는 상태를 만들어 놓았죠. 그 다음 스마트 차트에서는 어, 모양이 너무 이상해요. 스마트 차트에서는 스마트 라인, 고야라인 역배열인데 어, 엘엘 시그널 뜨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스마트 라인 기준으로 캔들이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다시 내려오는 듯 하기도 하고요. 이게 좀 어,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위에 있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 차트에서 엘쓰리 시그널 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 방향성으로 보시는 게 더 어, 좋기는 한데, 좋기는 한데, 어, 이 스마트 라인이 어떻게 변하는지 좀 지켜보시면 좋겠고, 여기 보시면 엘엘에스에스 줄 때 신호 준 후에 이렇게 왔다 갔다 좀 많이 했죠. 그래서 짤막짤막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저라면 안 들어갑니다. 어, 여기까지 네, 오늘은 이렇게 차트 보면 될 것 같아요. 상, 여기 어, 메이저 코인들은 웬만하면 고야라인 언저리에서 숏 포지션으로 거래하시면 오늘은 수익을 확정 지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점 꼬리까지 떨어졌으니까 아, 이제 더 안 떨어지겠지 이런 생각은 금물이에요. 일 점 구 저점, 뭐 엑스알피 같은 경우 일 점 구 저점을 이야기를 했고 거기까지 왔는데 뭐 더 떨어지겠어? 네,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롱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여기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롱 쳐야지. 안 됩니다. 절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야 차트와 함께 성공적인 트레이딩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